오늘 시간에는 보물 쌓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어렸을 적에 보물 찾기 해보셨죠? 예, 초등학생 때 소풍을 가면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보물 찾기였습니다. 선생님들께서 꼭꼭 숨겨놓으셨던 그 보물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찾았던 그 기억들 얼마나 재미있었는지 모릅니다. 어린이들만 보물을 찾는 게 아닙니다. 어른들도 보물 찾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이티비씨 뉴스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천칠백 년대에 전 세계에서 식민지 쟁탈전이 한참이던 때에 스페인의 배 한 척이 콜롬비아 해역에서 난파가 되고 또 침몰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백 년이 지나고 나서 그 스페인 보물선 탐사 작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콜롬비아 해군까지 동원이 되어가지고 첨단 장비를 동원해가지고 그 스페인 보물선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바다 밑에 가라앉았던 스페인 보물선에 금화와 또 여러 가지 보물들이 있었는데 그 가치가 <laughs> 무려 이십일 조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발굴을 하는데 국제 분쟁까지 생겼습니다. 배는 스페인 배였고 그리고 그 배가 침몰했던 장소는 콜롬비아 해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하고 콜롬비아하고 이 보물이 누구 나라 것이냐라고 하면서 국제 분쟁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에서는 보물선을 찾겠다고 하는 시도가 여전히 많이 있고 또 보물선에 관련된 여러 가지 사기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린아이들에게나 어른들에게나 보물은 여전히 큰 관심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떤 보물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세요? 나에게도 보물이 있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보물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사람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보물이 뭘까요? 우리가 찾고 쌓아야 할 보물은 뭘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보물을 찾을 수가 있고 그 찾은 보물을 어떻게 어디다가 쌓아놓을 수가 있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 당시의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금, 은, 동으로 만든 화폐들과 밀, 보리, 포도, 그 다음에 무화과, 올리브 등 곡식과 추수했던 것들, 그리고 옷을 해입어야 할 때 필요했던 여러 가지 옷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류의 보물들은 썩어버릴 수도 있고, 또 좀이라고 하는 벌레가 갉아먹을 수도 있고, 또 도둑이 와가지고 다 도둑질해서 가져갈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노력해서 돈도 벌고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또 저축도 하고 주식 투자를 하는데, 이렇게 재산 관리를 하는 것이 나쁜 걸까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왜 보물을 땅에다가 쌓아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정확한 의미가 뭘까요? 자, 앞에는 화면을 보시고 누가복음 십이 장 십육 절 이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는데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반복되는지 잘 한번 살펴보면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시작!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자, 제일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뭐였죠? 아, 내가라는 단어입니다. 예, 내가, 나라는 단어가 지금 제일 많이 반복되고 있죠. 그리고 쌓다라고 하는 단어도 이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자의 마음이 뭘까요? 다 자기를 위해서 쌓고 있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이것도 쌓고 나를 위해서 저것도 쌓고 다 자기를 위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바로 다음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리석은 자여, 어리석은 자여, 내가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취하리니 그러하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된 것에 대해서 책망하신 게 아니었습니다. 부자가 된 것 그 자체에 대해서 지금 책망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어리석음은 뭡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 자기 자신의 유익과 만족과 쾌락과 오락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쌓아두면서 살고 있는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성경은 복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복을 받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는 복의 개념이 땅과 자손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만 보아도 엄청난 <laughs> 부자였습니다. 많은 땅도 가지고 있었고 자손도 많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성도들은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전제 조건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자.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특별히 잠언 말씀이나 전도서 말씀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들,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과 또 가정과 또 집과 내가 소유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 주신 선물이라고, 축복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는 말씀을 합니다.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어리석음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뭔가를 쌓아두려고 살아가는 것. 그 어리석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부자는 아니더라도 지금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에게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그럼 내가 지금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잘 보면 땅에다가 보화를 쌓지 말아라, 하늘에다가 보화를 쌓아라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마음과 눈에 대한 주제로 내용을 바꾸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느니라. 그리고 그 마음 말씀하신 이후에 눈에 대한 말씀을 또 하십니다. 눈은 마음의 등불이다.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만약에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아니 왜 갑자기 보물 얘기하시다가 마음 얘기하시다가 눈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이게 서로 간에 무슨 연관이 있는 것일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눈이 좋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해 있느냐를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보물이 있지요. 그럼 자연스럽게 내 마음이 그 보물에게 갑니다. 내 마음이 가면 또 뭐가 따라갑니까? 내 눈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내 자신을 위해서 살고 있는지 아닌지, 내가 지금 보물을 땅에다가 쌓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려면 평상시에 여러분의 눈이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곳에 여러분의 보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난 일주일 동안 Thanksgiving 연휴를 보내시면서 아마 많은 분들께서 방콕에 가셨을 겁니다. 그리고 방콕에서 뭔가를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눈이 지난 일주일 동안 연휴 보내시면서 방콕에서 어디를 제일 많이 향해 계셨던 것 같으십니까? 벌써부터 마음에 막 찔림이 오시지요. 내 눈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제일 많이 있었을까? 우리가 보물을 잘 찾으려면 내 눈의 시선을 잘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눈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거기에 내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내 보물도 있는 거예요. 앞에 화면 보시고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아멘. 내 눈 하나가 나를 실족하게 하거든 차라리 그 눈을 빼어버려라. 차라리 눈 하나가 없어지고 나서 그리고 온몸이 그래도 남아있어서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마땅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언제 하셨냐면요, 이 간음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간음뿐만이 아니라 여인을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은 자는 벌써 간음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일까요? 어떤 사람이 지금 마음을 뺏겼고 눈의 시선을 뺏겼습니다. 보지 말아야 될 것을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사람은 어떤 여인이 자기에게 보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마음도 자기의 눈도 자꾸만 그 여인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의 눈이, 자기의 시선이 향했던 그곳은 보물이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자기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범죄에도 이를 수 있는 그곳을 지금 보고 있었던 겁니다. 엉뚱한 보물을 찾고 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때 그 눈 하나를 차라리 빼어서 내어버려라. 근데 영어 성경을 잘 보면 여기서 빼다라고 하는 단어를 뭘 사용했냐면 gouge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G O U G E, gouge out 이라고 번역을 해놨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테이크 아웃이 뭐죠? 뭘 이렇게 취하다, 뭐 빼내다 이런 뜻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빼내는 거, 테이크 아웃. 근데 gouge가 무슨 뜻이냐면요, 조각 칼, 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gouge out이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한국말로 좀 리얼하게 표현을 하자면요, 후벼 파내버리는 겁니다. <laughs> 조각칼로 내 눈을, 내 눈 하나를 막 이렇게 후벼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싹 도려내버리는 것. 그게 바로 gouge out인 거예요. 어, 그러므로 이 의미가 상당히 좀, 아, 좀 살떨리는 표현이죠. 굉장히 강한 표현입니다. 지금 내 눈이 잘못된 것을 향해서 계속 바라보고 있다면 그 눈 하나를 그냥 후벼가지고 싹 도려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gouge it out and throw it away. 그 눈 하나를 후벼 파고 난 후에 그거를 이제 던져버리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상당히 정말 의미가 심각한 겁니다. 상당히 살떨리는 내용이죠. 그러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물을 찾을 수 있는가? 우리의 눈 관리를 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내 눈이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 정확하게 어디를 봐야 할지를 우리가 잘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에 내 눈이 잘못된 보물을 계속 찾고 있으면 차라리 그 눈을 빼어서 도려내버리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 보물 찾고 싶, 싶으시죠? 그리고 보물 쌓고 싶으시죠? 그 보물 잘 찾고 보물 잘 쌓으시려면요, 여러분의 눈 관리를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눈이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보아야 할 것을 보고, 그리고 믿음의 눈을 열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신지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오늘 말씀을 보면요, 보물 얘기하다가 눈 얘기하다가 갑자기 주인 얘기로 그 주제가 바뀝니다. 너희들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두 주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그 두 주인은 무엇인가? 하나님과 재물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재물을 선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그래야 보물을 찾고 쌓을 수가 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과 재물을 동급으로 놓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까요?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냐면 재물을 어느 정도까지 올려놓았냐면 신의 수준으로까지 올려놓은 겁니다. 그 사람들이 재물을 신격화해가지고 신처럼 섬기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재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재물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헬라어 맘모나스입니다. 그 의미는 부, 재산, 재물, 소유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엔아이브이 성경은 단순하게 머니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한글 개역 성경도 이제 재물, 이제 돈의 의미로 번역을 했지요. 그런데 이 헬라어 맘모나스의 의미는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이 맘모나스가 무엇이냐면요, 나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맘모나스입니다. 그래서 맘몬이라고 이제 할 때는 뭐지요? 돈의 신인 거예요. 재물의 신. 그 돈이 나의 주인이 되는 상황인 거죠. 맘모나스가 뭐냐면 나를 지배할 수 있는 것, 나를 통치할 수 있는 것, 나를 다스릴 수 있는 것, 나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맘모나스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보물을 어떻게 찾고 보물을 어떻게 쌓을 수 있는가? 주인을 잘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보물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주인을 찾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나는 지금 누구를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예수님께서 지금 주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연결점들을 지금 잘 보세요. 보물 얘기로 시작을 해서 눈 얘기로 갔다가 주인 얘기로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성경은요, 보물 찾고 보물 쌓는 것을 이 땅에서 우리가 뭐 좋은 정말 보석 같은 것들을 찾아내고 내가 그렇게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내 손에 넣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평상시에 내 눈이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주인은 누구이시며 나는 지금 누구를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거를 살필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세상 사람들이 맘모나스를 주인으로 섬겼지요. 그럼 결과가 뭐냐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걱정, 염려, 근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지요. 맘모나스가 주인이 된 인생들은요, 다 의식주에 대한 걱정하다가 그 인생 끝나는 거예요. 뭘 먹어야 될까, 뭘 마셔야 될까, 뭘 입어야 될까, 어디에 누워야 될까, 뭘 가져야 될까. 그렇게 하다가 인생이 다 끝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인 되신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게 될까요? 진짜 보물을 찾은 거예요. 그 보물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진짜 보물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 인생은 어떤 모습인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중의 새를 보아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는데 하나님께서 기르지 아니, 아니하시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이 공중의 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어찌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고 있느냐. 들의 백합화를 바라보아라. 들에 있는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지를 한번 보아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들의 백합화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백합화는 어떤 꽃이죠? 하얀색 백합화, 향기가 진한 백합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백합화는 릴리지요. 아주 고귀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말씀하는 백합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릴리가 아닙니다. 그 하얀색 백합꽃, 향기 진하게 나는 백합꽃, 아주 고귀해 보이는 백합화, 그 릴리가 아닌 거예요. 이 백합화도 이제 한자어 번역을 이제 예전에 했으니까 이게 흰 백자가 아닙니다. 흰 백합화가 아니라 일백백자입니다. 일백백송이 꽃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그리고 헬라 의미로 보면 백합화라고 하는 이 의미가 크리논입니다. 자, 앞에는 화면 한번 보세요. 자, 크리논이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꽃을 지칭하는 게 아닙니다. 더욱이 릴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얀색 향기 진하게 나는 그 릴리 아닙니다. 이 크리논은 무엇이냐면요, 당시 갈릴리 지역에서 그냥 들판에 피어져 있는 야생에서 자라나는 일백송이 꽃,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꽃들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꽃들은 그 왼쪽에 있는 어, 아네모네, 그리고 그 오른쪽에 있는 노란 꽃 아도니스. 솔직히 저도 연구해 봐서 제가 알았지 뭐 갈릴리 지역에 저런 꽃이 있는지 저도 잘 몰랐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들에 있는 백합화를 보아라고 말씀하셨을 때는요, 그냥 들에 피어져 있는 아무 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기르지도 않은, 예, 그냥 자연적으로 피었다가 자연적으로 자라고 자연적으로 없어지는 들에 있는 모든 꽃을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저 들꽃을 보니까 너무 아름답습니다. 사람이 수고도 아니해 주었고 길쌈도 해주지 않았는데 들에 있는 저 백합화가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어느 정도 아름다워 보였냐면 솔로몬 왕이 왕으로서 누리고 있었던 그 모든 영광보다 더 귀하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 보시고요. 그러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들에 피어져 있는 아무렇게나 자랐다가 또 꽃이 피고 또 아무렇게나 또 이렇게 어, 없어져 버리는 저 들풀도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속마음도 다 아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지금 보물 얘기하셨다가 눈 얘기하셨다가 주인 얘기하셨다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기르시고 입히시고 다 공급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은 그것을 다 믿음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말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있지만 실제 내 삶의 현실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 말씀을 아멘하고 받아들이고 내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던 거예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그러면 더 가질 수가 있을까요? 오늘 예배 마치시고 나서 밖에 나가셔서 오늘 말씀의 적용을 어떻게 해보시냐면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새도 늙으면 죽겠죠. 새도 병들면 죽을 겁니다. 그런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셀 수도 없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길거리 지나가시다가 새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 곳에나 죽어 있는 것 보셨습니까? 잘 못 보셨죠? 아니, 그렇다면 그 많은 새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죽는 겁니까? 너무 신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많은 새들이 있는데 그 많은 새들이 다 죽을 텐데 그 새들은 도대체 어디 가서 죽는 겁니까? 어디 가서 죽길래 우리들의 눈에 띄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새들을 다 먹이시고 기르십니다. 심지어는 그 새 한 마리 죽는 장소까지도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시는 거예요. 새의 죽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다 섭리해 놓으시는 겁니다. 들에 피어져 있는 들풀들, 잡초가 하나 자랐다가 잡초가 하나 없어지는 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들은 어떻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보물을 땅에 쌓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내 보물을 어디에다가 두고 살고 있는지를 보려면 여러분들의 눈, 여러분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결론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구하지 않았던 모든 것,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보물이 어디에 있어야 할까? 우리의 눈이 어디에 있어야 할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내게 임하면 그곳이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보물이 있는 곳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눈을 여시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시면서 진짜 보물을 찾으시고 진짜 보물을 하늘에다가 쌓아두시면서 장차 하늘나라에서 정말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